많고 열등감도 많고 우울증도 많고 뭐 할수록요? 저 꼭대기 갈수록 더 많다고. 공부를 많이 할수록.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사업을 해보세요. 그 얼마나 경쟁회사가 대기업이라고 그게 만만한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런 속에서 그렇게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돼요? 자기를 사랑하지 못해요. 자기에 대해서 어떻게 돼요? 후한 점수를 못 줘요. 못 줘요. 또 이제 선내하면 또 꼬꾸라지고. 이게 세상이에요. 오늘 우리들의 모습도 어떤 위치에 있든지 간에 내 자신을 볼 때마다 내가 나를 사랑하기가 싫어요. 나를 용납하지 못하기가 또 쉬운 게 우리들이에요. 근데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나 같은 자를 사랑할까? 그런 말 입 밖에도 내면 안 되는 거예요. 입 밖에도 안 내면 안 돼요. 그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무시하는 거예요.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내가 지금 깨닫지 못하니까 그런 소리 하고 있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시고, 있는 그대로 기뻐하시고, 있는 그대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를 십자가에서 죽게 한 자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그걸 잊으면 우리는 다 인생 이 땅 살아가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걸 알면 광야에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 돼요? 신혼살림이 되는 거예요. 여기 2절에서 얘기한 것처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막 이렇게 합니다만 옛날에 다 결혼할 때 단칸방에서 그 화장실도 없는 방에서 신혼 살림했을 때가 그 다 옛날에 다 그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게 살면서 이렇게 왔는데 그거 다 잊어버려요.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떻게 인도했는데 그걸 다 잊어버려요. 그래서 자꾸 비교 속에서 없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막 그래요. 뭐처럼요? 광야 이스라엘처럼. 그래서 하나님을 자꾸 시험해요. 하나님을 시험해요. 그 광야 40년의 그 모습이 하나님을 계속 시험하는 거잖아요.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냐, 함께하는지 아닌지 내가 우리들이 막 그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리와 함께 안 계시나 보다 하면서 막 물이 없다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왜 그래요? 하나님의 그러한 첫사랑을, 헤세드의 사랑을 내가 어떤 상황에서 사랑받는지 그걸 자꾸 잊어버리니까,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저나 여러분들이 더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방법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 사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냐? 이 사랑을 헌신짝처럼 저버렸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제 5절에 나옵니다. 이렇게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서 무슨 불의함을 보았기에 나를 멀리하고 가서 헛된 것을 따라 헛되이 행하였냐. 이 음행이에요. 우상숭배예요. 등을 지고 가버린 거예요.
그렇게 했냐 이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이게 얼마나 만연했는지 몰라요. 지금 이 예레미야가 사역했을 때 이때가. 근데 이때가 되어 요시야 왕 때라고 그랬어요. 요시야 왕 때는 뭐예요? 그나마 부흥했을 때예요. 하나님을 왕이 경외했던 왕이에요. 그래서 백성들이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었던 때예요. 근데 안 그랬어요. 므낫세 그 할아버지 때 그러니까 히스기야 그 밑에 아들이 므낫세잖아요. 그 므낫세 때 그 우상숭배가 그 50년 이렇게 왕 노릇하면서 얼마나 우상숭배자인지 몰라요. 그 모습에서 벗어나지 못한 이 모습이 아주 습관화되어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6절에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 어디 계시냐 이렇게 할 정도로 하나님 잊어버려요. 그래서 6절에 그들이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 곧 사막과 구덩이 땅, 건조하고 사망의 그른진 땅, 사람이 그곳으로 다니지 아니하고 그곳에 사람이 거주하지 아니하는 땅을 우리가 통과하게 하시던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하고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 이 말이에요. 전혀 찾지 않았다 이게요. 심지어는 6절에 보면, 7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상반절과 하반절에 보면은 같이 한번 해볼까요? 내가 너희를 기름진 땅에 인도하여 그것의 열매와 그것의 아름다운 것을 먹게 하였거늘 너희가 이리로 들어와서는 내 땅을 더럽히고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만들었으며, 가나안 땅까지 들어와서 하나님이 이 땅을 정복하게 했는데, 심지어는 다윗을 통하여 아브라함이 약속한 그 땅을 다 차지하게 했는데, 솔로몬의 때도 그 영광을 다 하겠는데 이 땅을 어떻게 돼요? 역겨운 땅으로, 우상숭배 땅으로 전락해버리게 그랬다는 거예요. 내 기업을 역겨운 것으로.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진짜 역겹고 어느 정도 그 유다 백성이 타락했느냐, 거기 보면은 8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제사장들은 제사장대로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사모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아요. 제사장이 그래요. 심지어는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그 서기관들은 율법을 다루면서 하나님 말씀을 다루는 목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해.
하나님 말씀을 듣는 성도가 하나님을 알지 못해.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을 찾질 않아. 하나님을 찾지 않아. 제사장이 하나님 찾지도 않아요. 찾지도 않아요. 심지어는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요시야 왕은 하나님을 막 찬양하고 막 하나님을 막 찾고 하는데 그 밑에 있는 관리들은 반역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도 안 해. 심지어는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을 따랐니라. 이미 뭐야? 우상화돼 버린 거예요. 선지자들이. 하나님은 어떻게 돼요? 송아지로 둔갑시켰던 것처럼 그 후예답게 그냥 우상숭배자의 한 우상으로 하나님을 아예 그냥 전락시켜버리는 거예요. 기복신앙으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선지자들이 뭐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갖다 멸망시키라 그랬더니 이 선지자들이 나와가지고 그럴 리 없어요. 이 성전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어떻게 감히 이 성전이 무너져? 그럼 믿음 없는 얘기하지 마라. 뭐 이렇게 해요. 나중에 바벨론 포로로 1차, 2차 끌려갔을 때 예레미야를 통해서 편지를 이렇게 보내요. 거기서 오랜 세월 너희들이 훈련받아야 되니까 시집가고 장가가고 농사짓고 살아라. 근데 선지자들이 또 보내. 뭐라 그래요? 아니다. 수일 내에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본토로 돌아오게 하리라. 그래서 회개할 기회를 상실시켜버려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뭐냐면 무조건 믿습니다. 뭐 하나님은 좋은, 뭐 무조건 그냥 내가 죄악 가운데 있고 언약의 축복 가운데 내가 불순종하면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곧 일어나게 할 거야. 믿어. 아니, 회개할 시간에 회개해야죠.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해야 될 때 회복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기간을 우리는 너무 단기간으로 해버려요. 그렇지 않으면 믿음 없다 그래요. 아니에요. 광야도 40년을 그들이 돌아야 돼요. 그렇게 쉽게 사람이 죄에서 벗어나는 게 아니에요. 쉽게 하나님 앞에 찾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총체적인 난국이에요. 여기서 이제 이 요시야 13년 때 부름받아가지고 18년 동안 이 요시야 때 사역한다 그랬어요. 근데 이 요시야가 이제 전쟁에서 죽어가지고 애굽을 막아섰다가 죽어가지고 이 애굽의 이 속국으로서 이제 전락이 되는 이런 사건이 이제 성경에 나오거든요. 근데 이런 모습 속에서 예레미야가 눈물로 메시지를 전했을 때 지금 뭐냐면 1차 포로가 605년에 이 다니엘이 끌려갑니다. 1차 때 여러분 잘 아는 이는 그때가 한 15살 정도 전후예요. 그러면 요 예레미야가 사역할 때 태어난 거예요.
그죠? 태어난 나이로 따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외치는 거를 다니엘은 어렸을 때, 아, 저 아저씨가 왜 이렇게 외치나? 저 사람이 왜 남들을 막 조소하고 비아냥거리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칠까? 아마 다 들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이 준비시키는. 그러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가 믿음으로 그 바벨론 포로에 끌려가서도 왕의 진미 앞에서도 실소 딱 이랬을 거 아니에요. 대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외쳤을 때 예기치 않은 어린아이들이 은혜를 받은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일이에요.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정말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가 하고, 그건 성령님이 알아서 하세요. 우리가 다음 세대 아이들에게 걔네들이 뭘 하나 다 잊어버려도 그건 모르는 일이에요. 언제 그들이 은혜 받아서 우리 마지막 때에 다니엘같이 에스겔같이 쓰임받을지 몰라요. 그건 몰라요. 그러니까 총체적인 난국 속에서 그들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난국에서 그 원인은 뭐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지 않고, 그죠? 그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지 않은 그 결과 지금 어떻게 돼요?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외쳐도 회개하지 못하는 강팍한 인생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지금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우리들은 이들이 하는 것처럼 반대로 향하면 돼요. 그죠? 제사장처럼 어디 있냐 이게 아니라 주여 하면서 하나님 찾고, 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율법을 대하면서 하나님을 여기 뭐야? 알지 못한다는 게 그게 아니라, 주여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마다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영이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관리들이 반역했는데 우리 반대로 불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살면서 순종하게 해주세요. 이 선지자들이 하나님을 갖다 우상단지로 전락시키고 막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영화롭게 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 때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이 시대의 소금과 빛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예배드리고 그냥 마당만 받고 우리 돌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다시 한번 겸손히 우리의 마음을 토해놓고, 통회하는 자가 복이 있으니까, 상한 심령이 복이 있으니까, 가난한 자가 복이 있으니까, 우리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으니까 우리 기도하면서 은혜를 받는 이 새벽이 되길 주의 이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과 그렇게 헤세드의 사랑을 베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주여, 눈의 것을 보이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인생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오늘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있는지, 기쁘게 하고 있는지, 또한 언약의 축복을 누리고 있는지, 그 통로가 되고 있는지를 우리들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주변의 환경에 따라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에 따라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안목의 정욕 속에 주여 우리의 인생을 헛된 것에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시고, 영광의 주를 사모하고 영광의 주를 바라보는 가운데 주여 이 땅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를 첫 열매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나를 내가 사랑하게 해주시고, 내가 나를 용납하게 해주시고, 내가 나를 자랑스럽게 여기게 해주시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의 말씀에 따라 기도하시고, 수요일입니다. 우리 국가를 위해 기도할 때 복지정책과 위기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상황이 우리나라에 생길 것을 우리가 하나님이 아셨는지 우리로 하여금 위기관리를 위해 정말 오랫동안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 계속 이 나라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질병과 고통받는 우리 지체들, 우리 서금자 권사님 새로운 우리 암 치료제가 이렇게 맞는 치료제가 나올 수 있도록 새롭게 맞는 그 치료제를 또 잘 만나게 해달라고 위해서 우리가 또 광고 안 합니다만 우리 지금 암 투병하는 우리 지체들 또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여러 고통받는 지체들 위해서도 계속 부탁드립니다. 갖고 나온 기도 제목 기도하시고 주기도문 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 바랍니다.